내가 간구하노라. 여기서 보면 말이죠. 영혼이 잘 됐을 때 그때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숨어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잘 된다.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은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사는 게 덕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못 살고 절대 덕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저주를 하나님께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의 병은 나을 것이고 우리는 축복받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인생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습니다. 영혼이 잘 됐을 때, 우리가 성령 충만했을 때, 우리가 그때 이 땅을 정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 세 번 놀란다고 합니다. 천국에 절대 못 올 것 같았던 사람이 천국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천국에 당연히 와야 될 것 같은 사람이 천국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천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 놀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 우스울 수도 있지만 말이죠. 굉장히 뼈 때리는 얘기가 있습니다. 교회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아무리 많은 헌금을 하고 헌신을 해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복음이죠. 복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이 세상에 많이 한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은 절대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제게 두 딸아이가 있습니다. 그 포켓몬스터 그 빵이 있습니다. 그 빵 안에 포켓몬스터 스티커를 이제 모으는 재미로 제 딸들이 빵을 항상 사와요. 근데 어느 날 빵을 둘이 골랐는데 큰애가 원하는 스티커가 안 나왔어요. 둘째도 원하는 스티커가 나왔어요. 첫째가 둘째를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욕심부리고 뺏으려고 해요. 저는 절대 그런 감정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람은 말이죠, 태어날 때부터 죄인의 모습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평생 동안 많이 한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여러분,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절대로 갚을 수 없습니다.